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십이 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오늘 말씀은 다윗 왕이 이 하나님의 궤를 이제 다윗성으로 가지고 옵니다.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은 이 하나님의 궤가 들어오는 이 놀라운 일을 환호하고 나팔을 불고 즐거워하고 환호하는 아주 기쁨의 장면입니다. 다윗은 얼마나 기뻤던지 여호와의 궤가 들어올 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또 그리고 백성을 축복하고요. 또 모든 남녀에게 떡 한 개, 고기 한 조각, 건포도 떡 한 덩이 나누어주고 모든 백성이 이 정말 기쁨의 잔치 속에 참여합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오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으로 들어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으로 들어왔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구원하신 놀라운 구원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넘치고 넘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구원받은 백성들을 증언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올 때 다윗이 춤추며 찬양하고 온 백성이 기뻐하며 환호하고, 이것은 구원의 잔치에 참여한 수많은 백성들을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 나라가 들어오는데 구약 성경은 이 심판의 자리로 던져진 사람도 말합니다. 이 사울의 딸 미갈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춤추며 뛰노는 것을 이것을 경망스럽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것은 참 왕이 정말 이 수치스러운 행동을 한 것이다. 뭐 이렇게 이제 엉뚱하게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다윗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춤추고 뛰놀 뿐만 아니라 더 낮아서 보일, 보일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더 즐거이 환호하겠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딸 미갈은 너는 그렇지 않다. 너는 이제 내가 더 이상 너랑 관계하지 않겠다. 이 심판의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구약성경 사무엘하 육 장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때 온 백성이 춤추며 환호하며 맞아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정말 기쁨의 잔치 속에 참여한 수많은 사람들을 보고요. 그렇지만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한 이 사울의 딸 미갈은 심판받고 말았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우리 자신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입니다. 나도 혹시 사울의 딸 미갈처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인가? 이런 마음이 듭니까? 이것은 저주받은 사람들이죠. 우리가 저주의 문제는 늘 성경이 증언한 대로 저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죽으심으로 저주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저주받으심으로 이제 우리의 모든 저주가 끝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혹시 내가 이 사울의 딸 미갈에 속하지 않는가? 그런 마음이 들, 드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봅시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시다. 우리가 신약성경 성도들이 믿는다고 고백할 때 우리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내 모든 저주를 십자가에서 끝내셨음을 믿는 그 믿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 대신 저주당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요, 선택받은 백성임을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 하나님의 궤가 다윗성에 들어올 때 수많은 사람들이 환호하고 그리고 떡을 나누고 기쁨의 잔치에 들어갑니다. 그렇지만 사울의 딸 미갈은 이 전혀 이 심판의 자리로 나가는 정말 안타까운 모습도 보게 되는데요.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 나라는 온 땅을 향해서 증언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내 죄 때문에 저주당했음을 믿는 그 사람들은 이제 저주가 끝나고 아브라함의 복에 임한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가지만 우리가 죄 때문에 저주받는 건 아니고요. 이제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왜 무너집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심을 믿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에서 여전히 들어가지 못하는 슬픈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모든 저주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었음을 믿는 이 믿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으로 우리가 오늘 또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들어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쁨의 잔치에 들어와 있고요. 하나님 나라의 평강의 잔치에 들어와 있고요. 하나님 나라의 회복의 속에 들어와 있고요. 하나님 나라의 기쁨 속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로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떡, 떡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고 그 잔치, 기쁨의 잔치를 즐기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에 충만하게 임했고, 그리고 믿음으로 예수를 믿을 때 우리 안에서 하나님 나라가 충만하게 역사함을 믿고 감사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모든 저주가 끝났음을 믿고 이제는 하나님의 복이 임한 사람들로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안에서 누리는 평화와 기쁨과 충만한 잔치가 날마다 넘쳐나게 하셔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잔치의 떡을 수많은 사람과 나누는 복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